시댁집, 친정집 보낼 김장 다 했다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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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아, 나 빈혈인가? 아, 큰 병 아니야? 아.
앉았다가 갑자기 일어설 때 핑 하고 어지럽고 툭, 이런 경험, 저도 사우나에서 피곤한 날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우리는 걱정을 해요. 어? 나 빈혈 아닌가? 나 피가 많이 부족한가? 그런데요, 대부분 경우 이건 빈혈이 아닙니다. 이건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 겁니다. 순간 일어났을 때 혈압이 뚝 떨어지는 기립성 저혈압. 그 원인은 뭘까요? 자, 첫 번째, 기운이 부족한 것입니다. 우리의 혈액은요, 기운이 가야 기운을 따라서 피를 끌고 갑니다. 조금 비약을 해서 설명을 해보면, 우리 인간이 죽잖아요. 죽으면 혈액이 흐르나요? 안 흐르나요? 흐르지 않고 그대로 고여 있습니다. 혼이 나가고 기가 멈췄기 때문입니다. 그 기운이 있어야지만 혈액을 끌고 갈 수 있어요. 오랜 기간 앉아 있습니다. 갑자기 일어섭니다. 내 몸은 일어났는데 밑에 있던 혈액이 갑자기 위로 올라오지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 순간적으로 머리는 혈액이 부족하겠죠? 혈액이 부족하면 어때요? 산소가 부족하겠죠? 그래서 머리가 핑 돌고 어지러운 이유가 됩니다. 그래서 저도 피곤한 날 사우나에서 피로를 푼다고 갔다가 너무 오래 있다가 일어설 때 핑, 어우, 굉장히 어지러웠던 기억이 있는 이유입니다. 두 번째, 우리가 따뜻한 아랫목에서 김장을 하나요? 아니죠. 김장할 때 좀 환기도 시키고 추운 날 겨울에 합니다. 그러면 몸이 차가우신 분들, 특히 배가 차가우신 분들, 하체가 차가우신 분들은 어때요? 피가 잘 돌지 못하죠. 예, 순환이 잘 안 됩니다. 그 이유는 몸이 냉하기 때문입니다. 좀 따뜻하게 뭐 반신욕 하면서 김장을 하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차갑기 때문에 혈액이 순환이 되지 못해서 바로 이런 기립성 저혈압이 생기는 이유입니다. 김장김치라도 하는 날, 뭐 이런 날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기를 보하는, 혈을 보하는 좋은 보약이죠. 쌍화탕 한 잔, 방탄커피라도 한 잔. 김장김치 담다가 갑자기 어지러웠던 이유, 그게 바로 기운의 부족이란 사실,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